하나, 둘, 셋.
진호 오늘은 뭐?
이렇게 앉아서 시작하는 게 두 번째인데 편하네 확실히.
어.
<laughs> 너무너무 편해.
<laughs> 아,
가끔씩 이런 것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돼.
아, 맞아. 어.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한국에서는 사지 말아야 될 남성 여름 아이템 몇 가지를 그냥 추려서 좀 소개해 주려고 해.
음. 아, 아, 오히려 이런 걸 사면 그냥 돈지랄이다.
돈지랄이다 라고 얘기해 주고 싶은 것들.
아, 아, 역으로 좋네.
꼭 필요한 거다라는 거는 어디 유튜버 찾아보면 다 나오잖아.
어, 그치.
근데 <laughs> 이거는 사면 안 된다.
우리 반대로 돈지랄이다.
반대로 약간 디스전으로 가는 거지.
어, 도대체 이걸 왜 사? 이런 거지.
그래서 첫 번째 소개해 줄게 나일론 셔츠야.
음, 나일론 셔츠.
프라다의 나일론 셔츠는 긴팔은 나도 있어. 그 긴팔은 간절기나 봄, 가을에는 입을 수 있단 말이야.
어,
근데 한여름에 못 입잖아. 근데 이 프라다에서 반팔 셔츠가 나온단 말이야.
어, 어, 어,
나일론으로. 이런 건 정말 계륵이라는 거지.
그렇지.
나일론 반팔 셔츠는 더워서 못 입어.
땀 흡수도 안 되고.
<laughs> 야, 바람도 안 통하지?
어,
이거는 그냥 한국 여름에는 정말 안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돼.
음,
그래서 보면은 가격이 일단 100만 원은 넘고, 이 프라다 삼각 로고 있는 거 그냥 기본 검은 색깔 볼링 셔츠 같은 오픈 카라에, 이거는 정말로 한국 이 기후와는 정말 맞지 않는다.
음.
그래서 나는 이 나일론 반팔 셔츠는 정말 안 샀으면 좋겠어. 이게 차라리 봄 여름에 레이어드해서 안에 뭐 쭉티를 입고거나 그렇게 입은 거는 가능해.
아, 그러네. 어,
하지만 36도 이럴 때 이거 입으면 죽음이다.
안,
큰일 나. 돈지랄. 계륵인 아이템이야.
오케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 줄게 반팔 스웨트셔츠.
반팔 스웨트셔츠.
좀 전에 얘기했던 나일론 반팔 셔츠와 비슷한 느낌의 사면 안 되는 <laughs> 것 중에 하나지.
어,
반팔 스웨트셔츠, 이게 진짜 한마디로 그냥 맨투맨을 반팔로 해서 잘라서 입는다는 건데 이게 과연 시원할까?
그치.
당신들에게 물어볼게요. 이게 과연 시원할까? 무조건 덥거든.
어,
우리나라는 진짜 쪄 죽어요, 이런 거 입으면 진짜로.
음,
그러니까 모든 브랜드에서 나오고 나도 한 세네 번을 사봤어. 예쁘니까 귀엽고.
음.
절대 못 입어. 내가 에어컨 킨 자리에서 집에서 입고 잠깐 앞에 나갔다 왔는데 벌써 끝이야. 땀에.
등에서 줄줄줄줄.
이거는 그냥 뭐 이쁘고 뭐 멋있고를 떠나서 우리나라는 절대 얘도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돼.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름 스카프.
아, 스카프.
스카프가 주는 멋은 확실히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탈리아가 아니야.
어, 그치.
우리나라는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거 정말 스카프 잘못하면은 큰일 나.
너무 높아. 그치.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한여름에 일본 가면은 차라리 수건을 두르고 다녀. 차라리 그런 <laughs> 테리 원단에 수건이 낫지.
어,
나는 만약에 이번 시즌에 예쁜 수건이 좀 길게, 두꺼운 우리 집에 쓰는 게 아니라 길게 해서 나오면 차라리 그걸 두르고 다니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어. 차라리 힙합하는 친구들은 그런 거 막 두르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실크나 아무리 에르메스 스카프라도 한여름에 매는 거는 죽음이다.
어,
남자들 특히 뿌띠 스카프 멋낸다고 메고 다니잖아.
안 된다.
그거는 진짜로 한여름에 자살행위야.
과하다. 어,
더위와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으니 멋을 위해서 우리가 더위를 그냥 포기하고 정말 멋을 위해서 하고 다니지만, 하고 다니는 사람은 정말 쪄 죽는단 말이야.
어, 음, 음,
여름용 스카프?
음,
그런 거 없어. 차라리 우리나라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수건을 두르고 <laughs> 다니자.
음,
그리고 이게 나오네. 내가 몇 가지 이렇게 저장해 놨거든.
음.
이게 나와. 여름용 자켓. 과연 이 여름용 자켓이
아, 나 화면도 못 보니까 여름 주제 무슨 아, 잘못됐지?
뭐 이런
안 되는 거야, 저런 거는.
시어서커 자켓 포함, 여름용 자켓, 이런 린넨 자켓 이런 거 보면은 이태리 삐띠오모 가는 남성들에게 양보해 줘야지.
아, 음, 음, 음,
우리나라처럼 습도가 높은 나라는 이런 자켓을 입으면은 잘못 입으면 다 원단이 푹 처져.
음. 아,
이런 거는 이렇게 입어야, 이런 건 이제 이런 사람들 멋쟁이들한테 양보해 줘야 돼. 우리나라는 절대로 입을 수 없는 기후를 갖고 있어. 영상을 뭐 반발하는 사람도 있겠지. 왜? 난 입을 수 있는데? 입으세요. 하지만 나는 못 입는다. 삐띠오모 내가 한 두 번 가봤거든? 피렌체에서. 근데 그 사람들도 대단해. 입고 나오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거기가 날씨가 진짜로 <laughs> 땡볕에 막 38도 거의 40도 가까이 되는데 이대로 입고 사진 하나 찍히려고 계속 앉아있는 거야. 선글라스 하나 쓰고.
야, 그분들도 팔아야 되잖아, 어쨌든.
<clears throat> 그 심지어 수염까지 있는데.
어, 야,
근데 멋있긴 해. 이런 사람들한테 양보해줘야 된다는 거야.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조금 설명해 줄게. 한여름에 맨발에 로퍼
음. 아, 그거 진짜 어렵지. 어려워.
어려워. 왜냐면은 이 로퍼를 세탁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 이거 10번 이상 신지? 맡아봤어, 발냄새?
아,
이건 상상만 해도 거의 끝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죽어. 내가 봤을 때 이건 그냥 멋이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맨발의 로퍼는 정말 피하자.
어,
우리나라는 이런 사람들처럼 멋을 위해서 한두 번 신고 그냥 버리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계속 신어야 되는데 맨발의 로퍼 우린 포기해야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지금 몇 가지 아이템들을 얘기해 줬는데 나만 그런 걸 수 있겠지만 하지 말자라는 거야.
하지 말자.
뭐 한여름에 너는 뭐 린넨 셔츠는 이해해.
음,
린넨 자켓은 좀 빡세.
어,
그런 것처럼 이건 되고 저건 안 된다라고 내가 설명을 해주는데, 트집은 뭐 잡으면 어쩔 수 없지. 한여름에는 반바지에 좀 기능성 있는, <laughs> 요새는 근데 또 힙한 데서도 기능성 있게 잘 나오니까 그걸 잘 찾아봐서 서치해야 된다는 거지.
맞아. 근데 우리 어렸을 때 그게 좀 컸어. 류시원 형아가 막 맨발에 로퍼 신고 나오고 연예인 형들 막 다 맨발에 로퍼 신고 막.
아, 그치. 맨발 그거는 근데 이제 보여지는 거니까. 정작 신는 거는 우리잖아.
어, 맞아. 보기만 해라.
보기만 해라.
따라하지 마라.
그치. 그런 거지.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몇 가지 한여름에 꼭 필요하지도 않고 입어서도 안 되고 해서는 안 되는 아이템 몇 가지 내가 조금 추려서 얘기해 봤는데,
음, 음, 그래요. 여러분, 우리 돈 벌기도 어려운데 돈 아낍시다. 저런 거 사지 맙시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나한테 댓글을 달아줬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뭐가 더 있나 혹시나.
어, 어, 음,
이건 저 정말 안 입어요.
이러면 안 돼요.
어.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고생했네.
하나, 둘, 셋. 아, 앉아서 하니까 편하다.
어.
하나, 둘, 셋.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